잘 지냈어? 보고 싶었어? 야, 보고 싶으면 와야지. <laughs> 감회가 새롭네요. 여기서 고생했던 순간순간들이 뭐 주마등처럼 이렇게 지나가고 친정집 온 것 같네. <laughs>
평소 이렇게 벤치에서 있으실 때 어떤 생각 주로 하세요?
벤치에서 들어가면은 어떻게 뛸지 이미지 트레이닝 하고 그러죠.
이미지 트레이닝이 많이 도움이 되죠.
많이 도움되죠.
골 넣는 것까지 다 이제 딱 상상하시나요?
골 넣는 거요? 골 넣는 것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 <laughs> 농담이고요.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해요. 좋은 상황들 왔을 때.
저는 골 넣는 것까지 생각해요.
세리머니까지.
그럼요. 세리머니 딱.
세리머니를 미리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야지 이제 당황하지 않고 세레머니가 나오기 때문에.
세레머니를 미리 준비하면 안 돼.
그래서 못 넣나? <laughs> 그래서 못 넣나?
지금 생각하신 건 뭐예요, 세리머니?
올 시즌 아울클럽 회원들을 위한 특별한 혜택.
저희 전남드래곤즈를 빛내야죠.
헤딩 같은 경우는 실수해도 괜찮아. 어? 그러니까 내가 자신 있게 내 할 거 확실하게. 어? 그 대신 좀 오늘 좀 악착같이 좀 해보자.
전남 FC! 나의 전남 FC!
아, 밟은 거 아니고 밟은 거 아니고. 아니다. 오케이, 하나, 아니다, 오케이. 그래. 슈퍼세이브 최봉진! 이거 이겨야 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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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남!
자, 우리가 숫자 남는 거는 분명히 누군가는 안 잡고 있기 때문에 숫자가 남는 거야. 어? 아니, 주의 스캔 해야지, 스캔을.
네.
자, 뒤를 봐.
두 개만 얘기할게. Só duas coisas. 파울하면 쟤네는 어떻게 해서든 빨리 하려고 지네 포지션 빨리 찾아도 우리는 그냥 서로 얘기하고 있고 볼 안 본단 말이야. 파울하면 볼 체크 먼저 하고. 그래, 쟤네는 볼 떨어지는 거 지네가 먼저 움직여. 근데 우리 다 반응이 늦다고 지금. 그거 좀만 더 집중하자고. 끝나고 후회하지 말자.
이게 가자! 먹고 나오자!
밀어내, 그냥 밀어내. 그래, 오케이. 됐다, 됐다, 접었어, 됐어. 올려! 지호! 반대! 빨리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지영아! 맞아, 지영이! 저 새끼 저. 더 나아야 돼, 영환아!
아, 이건 안 되겠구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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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야.
교체가 있었습니다. 13번 김용환 선수 나가고 19번 김도훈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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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전남드래곤즈
떴다. 야, 그렇지. 아우, 야.
오늘 배석이 0대0 무승부로 종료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코어는 0대0 비겼지만 저는 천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지지 않고 또 어웨이에서 차곡차곡 승점을 쌓아간다는 거에 대해서 그것만이라도 만족할 수 있는 오늘 경기였고, 제자들이 또 전임 감독 한번 이겨볼 거라고 칼을 너무 많이 갈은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잘해서 보기도 좋았지만 한편으로는 긴장을 많이 해서 <laughs> 이건 뭐 농담이고 뭐 선수들이 아마 피로도나 체력이 바닥이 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지금 보완을 해야 될지 그게 제일 관건인 것 같습니다. 뭐 피로도도 있고 한데 다들 열심히 잘. 뭐 우리가 이렇게 승점 쌓아가는 게 중요한 거야. 뭐 서로 부족한 것도 있고 하지만 편안하게 좀 피로 회복도 좀 하고 좀 특히나 영양 섭취 좀 하고 기온차 심하니까 감기 조심하고 관리들 잘하고 잘 쉬고 와.
네. 네. 좋습니다.